음, 어디 외출하나?
어디 가는 날일까요? 저 재밌는 나들이 갔으면 좋겠는데.
올라가. 엉덩이 붙이고. 으짜. 야나 차 타서 좋아?
에이, 신났어.
오늘 결과 나오나?
피검사 결과는 그날그날 나오지.
피 뽑고 끝이야?
아, 결과.
응, 오늘은 리안이 면역 수치 괜찮나, 얼마나 떨어졌나, 수혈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거?
음.
어, 그냥 일찍 끝나겠네 오늘은.
어.
응.
오늘은 오래 안 끝날 거야. 오래 안 걸릴 거야. 해봤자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이요.
네 시간이 얼마 안 걸리는 거야?
평소에 그렇게 금방 끝나지 않는 날에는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와서 여덟 시간, 열 시간 있을 때도 있어서 비교적 금방 끝나는 날이죠.
아유.
머리 딱 들어! 우와. 리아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익숙하게 걷는 거 봐. <laughs> 나 어떡해, 쟤.
음, 원래 이 리안이가 항암을 구 차에서 십 차까지만 받기로 했어요. 경과 보고. 그런데 항암 자체를 십삼 차로 늘렸습니다.
응? 왜요?
한두 달 항암을 한다고 해서 없어질 사이즈가 아니라고 항암 기간을 늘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그래서 늘렸어요. 항암이 더 길어진 거는 안 좋은 거죠. 리안이가 항암 치료가 더 늘어났으니까 리안이가 고생을 하는 거잖아요. 마음이 아프죠. 그 안 좋은 거를 더 해야 된다고 하니까.
치료가 길어진 만큼 아이가 힘드니까.
먹어. 이거. 아니야, 이거만 줘? 그럼 어떻게 해줄까? 이거 줘? 리안아.
어.
밥맛이 없지. 음. 항생제만 맞아도 밥맛 없는데.
이게 뭐야? 누가 이렇게 했어? 누가 소리 질러?
안아.
뭐?
기싸움하네.
누가 밥을 이렇게 바닥에 던져? 안 되면 울어버리고 울면은 또 열이 날까 봐 걱정이 커요. 다른 애기들한테는 잠깐 지나가는 미열일 수 있는데 리안이는 그게 아니라 크게 위험해질 수 있어서 바로 응급실로 가야 돼요.
그럼 리안이는 또 목 놓아 마음껏 울지도 못하네요.
그렇죠.
금방 달래줘야 되는.
웬만해서 우는
그냥 이십사 시간 계속 긴장하고 봐야 되는.
그렇죠. 음.
아, 이게 얼마나 지쳐.
소리 지르지 마. 이거 줘? 이거 줘? 리안아 말로 해. 리안이 말할 줄 알잖아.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뭐 어떻게 해줄까? 이리 와. 엄마 미안해. 일로 와. 리안아. 응? 엄마 미안해. 뽀뽀해주고. 그러면 안 돼.
응. 그냥 아이 키우는 것도 힘든데 아픈 아이를 키우는 거는 사실 상상할 수가 없지. 아이고.
어. 엄마 해줄게, 봐봐.
밤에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줘봐봐, 엄마 손. 어. 아, 언니! 나왔어.
리안아!
이모 삼촌!
이모, 이모 안아줘.
찬이 이모 안아줘.
이모 안 보고 싶었어? 리안아, 이모 안 보고 싶었어?
이모?
이모?
안녕하세요. 저는 예진이 친한 언니 스물아홉 살 지윤선이라고 합니다.
아, 친한 언니. 친언니 같이 생겼어?
성격도 그림체도 비슷해요.
어, 그런 것 같아.
<laughs>
결이 비슷한 친구 같아요.
리안이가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밥이나 제가 만들어준 밥보다 언니가 해주는 밥들을 더 잘 먹었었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먹지 않을까 하는 기대랑 평소에도 잘 먹어줬으니까 그래서 놀러 갔었죠.
음, 밥 안 먹고 투정 부리게 일로 왔구나.
아, 든든한 지원군이구나. 감사하다.
리안아, 리안아. 언니. 보이냐? 보여?
전복이다.
너 아들을 위해서 샀는데 너는 주기는 싫어.
살아있어.
탐내지는 마.
<laughs> 참 좋은 언니다.
소리도 크고 찬이도 클 것 같아서.
버섯. 몸에 좋은 거 다 들어갔네.
야, 저 맛있겠다.
리안아! 리안아 빨리 와. 밥 먹자. 앉아서 먹어, 리안이.
앉아.
쟤들 다 같이 먹으면 좀 맛있지 않나?
옳지.
그리고 또래 아이들이 있으면 안 먹던 밥도 굉장히 잘 먹어요.
네. 네. 우와.
아.
리안이야.
알겠어, 나 리안이 해봐.
리안이 편하게. 리안아, 엄마랑 같이 앉을까?
왜 안 먹지?
왜 안
밥맛이 없나 보다. 응?
음, 없을 거예요, 맞죠?
리안아, 밥 먹어야지. 누나랑 동생 밥 이렇게 잘 먹는데.
리안이 어떤 거 가져올 거야? 이모 알려 가져와.
안 돼요. 이걸 잘 치우고 오빠 말처럼 내가 앉혀서 먹여야겠다. 김리안 이리 와. 밥 먹어야 돼.
리안.
아유, 어떡해. 아유.
맘마 먹어야 돼. 한 입만 먹어.
조용.
아유, 열나면 어떡해.
근데 엄마 아빠도 예민하잖아. 얼마나 예민해. 피곤하고.
아니, 근데 좀 먹어야.
지치고.
아, 몸이 아프니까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니까.
그러니까.
지켜보는 어른들도 힘들지.
아니, 오빠 물 먹여, 물. 울지 마, 엄마 안 와. 엄마 안 와. 괜찮아. 엄마 미안해.
또 달래줘야지. 순간 마음.
리안, 뚝해. 리안이 밥 안 먹으면 엄마 갈 거야. 리안아, 밥을 먹어야 키도 크고 살도 찌지. 그래야 어, 아픈 것도 금방 낫고. 한 끼라도 제대로 먹어야 되는데 지금 한 끼도 제대로
뭐라도 먹는 걸 먹여야 돼. 먹는 거.
먹는 게 대부분 없어요.
아무것도.
리안아, 초콜릿 줄까? 치즈 줄까? 이래도 아, 아니라고 하고 혼자 놀아요.
아, 입에 뭐, 뭐 넣는 게 싫은 거구나.
입에 뭐 넣는 게 싫은가 보다.
감흥이 없으니까 들어가도.
어, 어.
아, 진짜 씨, 미치겠다 진짜.
안 먹어도 잘 도니까 그것만 다행이지. 그거라도 다행이지 진짜. 음. 처음에 봤을 때는 통통해가지고 너무 귀여웠는데.
오,
아, 그랬구나.
많이 빠졌구나.
빠졌네.
나도 기대는 했는데 여기 와서 밥 먹는 거.
조금이라도 더 먹여보려고 언니네 왔는데.
몸무게가 뭐 리안이랑 나이대가 비슷하잖아. 빠지거나 그런 거 없었어?
살이 한 일 킬로그램 빠졌나? 아파가지고.
아파서?
응. 그때 나도 진짜 엄청 속상했는데. 제발 뭐 좀 먹어줘. 졸졸 쫓아다녔는데.
아.
너만 하겠냐, 내가.
리안아, 맘마? 콩나물?
계속 도전한다, 그지?
콩나물 아? 먹을래?
응, 리안이 걸로 콩나물 줄까? 어, 이거 먹어, 메추리알 먹어.
메추리알? 메추리알. 아. 어, 아. 어, 아. 메추리알.
그래, 리안아. 어, 이뻐.
그래, 뭐라도 하나 먹어라.
해봐봐.
어, 아. 메추리알. 어, 아. 메추리알.
리안이가 자꾸 먹어. 오. 리안이가 자꾸 먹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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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우와.
이뻐, 이뻐.
잘했다, 잘했어.
아, 무슨 일이야. 아, 무슨 일이야.
진짜 이거 무슨 일이야.
이 집 온 보람이 있네.
그래, 이모도 좀 면수고. <laughs> 어?
리안이한테 화났던 거? 이해가 안 갔던 거 싹 날라갔죠. 그냥 밥 먹으면 됐다. 아, 이거라도 먹어라. 다 먹었으면 좋겠다. 한 숟가락 더 먹었으면 좋겠다.
음.
했는데 거의 다 먹었잖아요.
아.
아.
와, 웬일이야. 기적이네.
양 고기.
리안아 이모가 고마워, 밥 먹어줘서.
리안이 고기 고기.
물밥.
어구, 잘 먹어.
끝났어.
끝났어. 오늘 너무 너무 잘 먹어.
끝났어. 밥 먹어, 그냥.
진짜 찐으로 행복한데 나?
최고.
리안이 진짜 최고.
애기들은 다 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감정을. 리안이 앞에서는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어요.
정말.
네.
그래도 그렇게 좀 한 번도 울지 않았다고 지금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네. 어, 네.
왜요? 왜? 어떤 모습을 보이기 싫은 거예요? 그렇게 감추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어, 진짜 울 줄 몰랐네. <laughs> 아, 아, 화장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어.
울어요, 엉엉.
그래. 우는 게 뭐 어때?
울어요.
그 조그만 애기도 자기가 왜 아프고 왜 치료를 받는지 모를 텐데 엄마까지 옆에서 같이 울어버리면 애기가 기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예진 씨 마음 진짜 아무도 모를 거예요.
가늠 못하지.
그럼 진짜.